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의 품 가운데 품어주시고 쉼과 단잠을 허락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 주 안에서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비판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눕니다. 아, 오늘 말씀은 이제 그 이십삼 장에 보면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비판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한 일곱 번 정도 화 있을진저 이렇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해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무려 일곱 차례나 강력하게 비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 중에서 오늘은 이제 어, 뒷부분 세 가지의 그런 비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뭐 모든 사람이 그렇죠. 어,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습니다. 이왕이면 머리 모양도 옷 입는 것도 말하는 태도도 어, 칭찬을 듣고 싶고 잘 받고 잘 보이고 싶고 또 박수를 받고 싶고 또 이왕이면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으면 뭐 더 좋죠. 더 좋아요. 그런데 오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런 사람이라고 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고 또한 칭찬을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매우 모범적인 사람이요. 사람들에게 권위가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박수받는 것이 정말로 흐뭇한 일이요 성공의 일이라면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성공한 사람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는 사람이요 어, 모범이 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르치는 사람이고 인도하는 사람이고 축복하는 사람이고. 그런데 그러한 서기관에 대하여서 서기관과 또한 이제 바리새인들에 대하여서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고 하나님과 가까운 것 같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 같은 이들인데 오히려 예수님은 강한 비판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감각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이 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바로 협조적이지 않아서 그럴까요? 바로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우리가 보는 것과는 다르게 보신다. 우리는 어디를 봐요? 겉을 보죠. 어, 말하는 것을 보고 꾸미는 것을 보고 들리는 것을 듣고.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은 어디를 보셔요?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의 중심에 무엇을 갖고 있는가, 어떤 꽃이 피었는가, 어떤 향기가 나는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가, 마음의 중심에 내가 주인인가, 하나님이 주인인가, 그것을 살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길래 예수님은 그토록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무려 일곱 차례나 강력하게 비판을 한 것일까요? 오늘 말씀 보면 첫 번째는 이십오 절 보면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아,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이 서기관들과, 서기관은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이고 가르치는 사람이죠. 그래서 보통 생각할 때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들은 가르쳤습니다. 사람들을 인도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그 율법을 매우 중시한다고 여겨지는 사람이고 또한 열심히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평가해요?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어, 이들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율법을 잘 준수하는데 그 하나님의 그 말씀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그들이 정한 어떤 전통으로 내려오는, 유대인들 안에서 내려오는 그러한 것들까지도 잘 지켰어요. 음? 무려 이제 그 하나님의 율법을, 율법을 우리의 행동 지침, 지침으로 딱 적어보니까 무려 몇 가지 정도가 되는 육백십삼 가지 어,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하나하나 철저하게 지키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훌륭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어, 그 대접과 잔을 씻었다 그랬는데 이들은 어떻습니까? 나갔다 오면 항상, 우리도 요즘 어때요? 나갔다 오면 엄마가 아이에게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뭐예요?
손 씻어라, 손 씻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그 율법적으로, 그러니까 나간다는 건 뭐예요? 오염된다는 뜻이죠. 왜 우리가 손을 씻어요? 바로 어떤 그 세균으로부터 안전하기 위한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손을 씻는 것은 단지 세균에 대한 안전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어떤 정결의식의 그런 마음으로 이 손을 씻고 그릇을 씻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어떤 그 막 깨끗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때요? 마치 그들이 씻는 잔과 대접에 겉은 씻되 안은 씻지 않는 것과 같다. 여러분, 설거지를 하는데 어떻게 해요? 겉은 깨끗이 씻었는데 안은 안 씻었다면 다시 사용하기가 어렵죠. 음식물을 거기에 담는다면 어떤 음식을 담든지 오염이 되고 마는 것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건 설거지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어. 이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뭐가 있어요? 탐욕으로 가득 차 있다. 욕심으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 자기 사랑, 나의 이익, 거기에 모든 것이 초점이 맞춰 있는 거예요. 성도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찾고 찾을 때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가득 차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또한 <clears throat> 이 그릇을 씻듯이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온 진실한 회개가 있을 때 바로 겉만 깨끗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지는 거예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인기가 아니라 박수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는 거예요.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이제 하나님이 죽음을 통보했을 때 면벽기도라고 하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모든 걸 끊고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다윗이 나단으로부터 지적을 받았을 때, 그의 죄를 지적받았을 때 왕의 이 군대들이 있었으나 선지자를 죽인 것이 아니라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서 왕이 무릎을 꿇은 거예요. 누구에게요? 사람들에게 꿇은 것이 아니라 나단 선지자에게 꿇었다기보다는 누구에게 꿇었어요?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어요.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자마다 하나님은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서두에 읽었던 말씀처럼 바로 하나님을 높이는 자를 하나님은 높여주셔요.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겉은 깨끗이 하되 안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와 거룩과 절제로 채워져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먼저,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물론 뭐 손을 씻는 것, 몸을 씻는 것, 옷을 깨끗이 하는 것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 그게 나쁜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겁니다. 인정받고 대단하다고 뭐 박수 받고 그것도 뭐 나쁜 것 아니죠. 그러나 우선순위가 있다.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다고 꼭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은 지금 당장은 혹시나 사람들이 몰라줄 수 있어도 바로 나중에는 사람들도 알아주게 될 것이다. 그러나 설령 혹시 사람들이 끝까지 몰라준다 할지라도 누가 아셔요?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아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십칠 절에서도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비슷한 이야기죠. 동일하게 이 선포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그러니까 위선적인 자들아. 그런데 비유로서 뭘 이야기했어요? 회칠한 무덤이다. 그러니까 무덤인데 거기에 이제 하얗게 회칠을 어, 칠해서 깨끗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무덤에다가 어떻습니까? 공동묘지에 가보면 꽃도 장식해놓고 뭐 예쁘게 단장했죠. 우리나라도 얼마나 요즘 그 이제 무슨 동산, 뭐 하늘 동산, 무슨 동산에서 그, 그 묘지들 가보면 얼마나 깨끗하게 단장했어요. 근데 깨끗한데 여러분 어때요? 거기에 살고 싶어요? 깨끗한데 꽃도 피어 있는데 소풍을 거기로 갈까요? 그렇지 않죠. 아무리 거기를 단장해 놨어도 왠지 사람들이 거기는 그냥 꼭 필요할 때만 가지 안 가요. 왜 그래요? 그 안에 이 그 이제 그냥 땅이 아니고 거기에 시신들이 있고 썩어가고 죽은 뼈들이 있는 것처럼, 음? 바로 이 외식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과 같다. 어, 곧 이제 아무리 겉을 치장해도 안에 진정한 생명이 없다면, 곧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회칠한 무덤과는 전혀 다르게 생명이 있는 살아있는 예수님으로 다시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곧 이제 예수님을 영접한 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안에 바로 생명이신 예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죽은, 죽은 그 뼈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 생명이신 하나님이, 능력이신 하나님이, 살아계신 예수님이, 성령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음성을 듣고 교제하고 오늘 또 이제 외식하는 자, 위선적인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실한 회개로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계셔서 바로 다스리고 인도하고 또한 주장하실 때 바로 이제 진정한 생명력 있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내 안에 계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교제하고 순종하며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선적인 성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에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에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교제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아버지 부족한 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주일 준비 가운데 성령 충만한 은혜로 부어 주시옵소서. 건강이 좋지 못한 환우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긍휼히 여기시사 만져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깨끗하게 온전하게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또한 모든 예배 가운데 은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유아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하나님 기억하시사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사모하는 심령으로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속히 종결되고 회복되고 하나님 아버지 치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함께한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그 마음의 소원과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 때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악한 세력을 막아 주시옵소서. 해외 육지에 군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시사 오고 가는 모든 소식마다 복된 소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마음에 살아계신 예수님의, 예수님을 모시고 또한 그 음성을 들으며 교제하며 거룩하고 경건하고 온전한 성도로 서기로 결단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